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살든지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또 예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함으로 그 은혜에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일천 번째로 드려진 예물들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말씀을 나눌 때에 주님 우리 함께 하시며 오늘 우리 하루를 우리 성도들 건강하고 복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 어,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어, 이 답이 뻔히 보이는 게 있어요. 또 우리 어른들이 볼 때는 자녀들의 삶을 보거나 자녀들이 걸어가는 길을 볼 때, 아, 이건 뭐 아무리 생각해도 뻔히 보이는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길을 선택하는데, 아, 이게 그 길은 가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어, 훈수를 두거나 훈육을 하거나 아니면 때로는 어, 언성을 높여서 아, 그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이 그 길을 걸어가지 않으려고 할 때가 있죠. 그러면 정말 막 답답합니다. 속상하기도 하고 막 불안하기도 합니다. 마치 뭐 이 강가에 내놓는 어, 자녀처럼, 아니 때로는 어, 불가에 아니면 뭐 모닥불에 어, 그냥 혼자 뛰놀고 있는 아이들처럼 뭔가 왠지 불안하고 걱정되고 염려가 되는 것이죠. 젊은 사람들이 어른들에게 제시한 답을 찾아가지 않고 오히려 그냥 그것이 어, 잘못된 거라 어, 여기며, 물론 요즘같이 시대가 뭐 워낙 빠르게 움직이고 뭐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휴대폰이 모든 것이 전부이다 뭐 그랬더니 요즘은 또 뭐 에이아이가 어떻고, 뭐 작년에는 뭐 태양광이 뭐, 어, 뭐 전지 뭐 전기 전기차 막 이렇게 막 어 이렇게 하고, 뭐 올해는 뭐 에이아이가 막 이렇고, 막 시대가 말로 물론 그렇게 어 변해요. 하지만 그것을 들여다보는 삶의 지혜는 거의 바뀌지 않죠. 성실하게 살아라, 정직하게 살아라, 또 믿음의 사람들은 말씀대로 살아라, 뭐 이것은 우리가 뭐 바뀌지 않는 것이죠. 어 뭐 일하지 않으려고 하고 또 편법을 쓰고 불법을 행하고 이런 것으로 인생을 어, 지탱할 수는 없는 것은 뻔히 보이는 정답일 겁니다. 근데 그런 면에서 어른들이 제시한 길을 어, 정답을 말해줘도 그것을 이해하지 않는 상대, 요즘 세대들, 또 때로는 그것을 마치 어른들 향해서 꼰대나 뭐 이런 표현으로 어, 어른들의 지혜를 듣지 않으려고 할 때는 참으로 좀 어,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또 우리 가운데 인생의 정답은 과연 어디 있을까요? 당연히 우리는 성경 안에 있죠. 말씀이 진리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께서 정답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 장벽을 만나고 답을 찾기 어려울 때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께서 선하시고 의로운 손을 내밀어서 우리에게 정답을 찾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미련하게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오지 않습니다. 주께서 곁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른 길을 찾을 때가 훨씬 더 많죠. 마치 좀 전에 예로 말씀드렸던 어른들이 자녀들이나 아니면 또 젊은 사람들 향하여 야, 그것이 아니야 라고 말할 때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볼 때 얼마나 그런 답답함을 느끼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주님이라고 하는 이 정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어떤 그런 전통과 소문에 쫓아서 인생들을 허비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 양문 곁에는 베데스다라고 하는 이 못이, 연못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연못은 특이했죠. 늘상 이 연못이 막 넘쳐있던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그 연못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곳에 늘 이 각종 이 병자들이 모여 있었죠. 우리 이 절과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평소에도 워낙 많은 사람들이 베데스다 연못에 모였는데 이 명절을 맞았으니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습니까? 막 인산인해를 이루죠. 뭐 지금도 사실은 예루살렘 가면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원래 이 종교적인 상징이 있고 또 뭐 우리 기독교, 개신교, 뭐, 뭐 카톨릭, 뭐 모든 이, 어, 뭐 이 구교, 뭐, 뭐 별의별 러시아 정교회, 뭐 별의별 뭐 이슬람, 뭐 하여튼 뭐 모든 이 사람들이 모여 있다라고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이 사람들이 왜 모여 있을까요? 이 베데스다의 연못에 왜 모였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는지 낫게 됨이로라. 천사가 가끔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했습니다. 근데 움직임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가 병에 낫다라고 하는 이 어떻게 보면 전설과 같은 이야기가 있었던 것이죠.
사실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 이 이야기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인지 그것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원래 소문은 부풀려져 있게 마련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 베데스다 연못에 왠지 신성하고 또 물이 움직일 때 야, 이게 뛰어들어가면 병이 낫는다라고 하는 것, 그 수많은 병자들이 당연히 몰려 있을 것이고 이곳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을 살았지만 병이 들어 삼십팔 년 동안 낫지 않았습니다. 그도 역시 병이 낫기 원하는 마음으로 이 베데스다 연못에 모여 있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보셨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질문하시죠. 오십, 우리 오 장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죠. 그 상황을 다 보시고 딱 봐도 예수님 아셨어요. 이, 이 환자가 오래 지금 이 병생활을 오래 하고 있구나. 그래서 긍휼한 마음으로 예수님은 늘 환자들을 고치시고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셨으니까. 근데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은 질문하십니다. 네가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을 하셨죠. 근데 사실 이 삼십팔 년이나 병이 들면 사실 그 병과 함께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뭐 사실 그런 뭐 나으면 좋겠지만 뭐 낫지 않아도 뭐 이제 크게 살아가는 거지. 뭐 그런 마음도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아셨어요. 그래서 정말 낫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지 질문하신 겁니다. 정말 오랜 삼십팔 년이나 아팠지만 정말 이가 낫고 싶은 건가? 어, 정말 낫고 싶은 그 마음이 있으면 주님은 돕고자 하셨던 거죠. 근데 이가 오히려 엉뚱한 대답을 해요. 칠 절 말씀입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야, 낫고자 하느냐라고 하는데 못 낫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실 지금 주님이 옆에 있는데 낫고자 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낫고 싶습니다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엉뚱한 대답을 하죠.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나는 이렇게 삼십팔 년 동안 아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현실과 자신의 처한 상황이 아 이렇게 뭐 어렵고 힘듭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이 소문난 연못에 조금이라도 건강한 사람이 먼저 내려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힘 있고 돈 있고 권력 있는 사람이 이 물 곁에 더 빨리 뛰어내려가지 않겠습니까? 뭐 대신 줄 서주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뭐 별의별 일들이 있으니까 아, 나는 그런 배경도 없고 권력도 없고 돈도 없고 아, 나는 뭐 도와줄 사람도 없어서 나는 그래서 못 낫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분명히 이 질문은 예수님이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신앙생활 할 때 어, 근본적인 질문과 이 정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는 붙들고 해결하면 되고, 사실 우리가 그것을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오늘 새벽에도 우리 예배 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가 그 문제를 풀기 원하느냐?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근데 우리들은 어디, 어디를 바라볼까요? 베데스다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이 옆에 계시는데 베데스다 연못을 바라보고 있으니 그 문제가 해결될 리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사실은 이 베데스다와 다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성공의 물이 동하기를 원하고 인생에 이 베데스다에 앉아 있는 거죠. 우리 인생이 그냥 베데스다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 막 일확천금을 이루고 싶기도 하고 뭐 그런 출세와 명예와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를 구하고 그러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옆에 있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이 그 병을 고쳐주신다는 것을 의지하지 못하고 그저 그냥 베데스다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어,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고, 근데 실제로 보면 해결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푸념 삼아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환자가, 이, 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정말 이 예수님이 메시아고, 어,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실 것을 알았다라면 어땠을까요? 예수님, 나를 고쳐주십시오. 나를 낫게 해주세요. 그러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삶 가운데 문제와 고민이 있을 때 당연히 주님 앞에 나와서 묻고 기도하는 게 제일 빠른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계속 다른 것을 구하고 다른 답을 찾아보고 다른 노력들을 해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고쳐주시려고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질문하셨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시선은 계속해서 베데스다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죠. 분명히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고 베데스다에 살고 있을 때도 있겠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나아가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사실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진짜 문제인 거예요. 병이 문제가 아니라 주님이 옆에 계시, 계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한 것이죠.
오늘 우리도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공과 출세, 좋은 자리, 어떤 뭐 여러 가지 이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그저 그냥 베데스다에 늘 있고만 있는 것이죠. 그리고 혹이나 나의 성공을 가로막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죽을, 어, 죽일 것처럼 비난하고 어, 손가락질합니다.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정말 그 정작 중요한 문제 해결책은 주님 앞에 맡기는 것이죠. 예수님께 여쭈만 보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우리는 베데스다 연못만을 기다리는 그런 환자가 아닌가요? 예수님께서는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바로 이어진 말씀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야, 일어나, 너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랬더니 그 사람이 곧 자리를 들고 걸어서 갔습니다. 이, 이 장면을 보면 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라라는 뜻이고, 또 하나는 너의 시선을 이제 베데스다에서 옮겨 이곳을 떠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계속 베데스다에 살았잖아요. 삼십팔 년 동안 걷지도 못하고 뭐 제대로 생활도 못했으니 그저 그냥 베데스다만 막 그냥 지켜만 보고 바라만 봤던 이 환자, 이제는 그거 바라보지 말고 이제 세상을 나가서 살라 이것입니다. 여기서 매여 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또 주님 앞에, 또 이 세상과 당당하게 맞서 싸우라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이 병자가 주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지 않았다면, 자리를 들고 일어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평생 걸을 수 없었을 겁니다. 여전히 그곳에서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내가 그 물속에 들어가지 못하는 현실을 한탄하며 살았을 것이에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스러운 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자식의 시선을 옮겨고 그 침상을 들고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오늘도 우리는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는 것인지 돌아봐야 될 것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 오늘 우리에게 어떤 문제에 직면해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든지 우리 귀한 새벽의 성도님들 예수님을 붙잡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엔 답이 있고 주님 안엔 길이 있고 주님 안엔 생명이 있습니다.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예수님께 엎드리고 구하시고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해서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순종하며 따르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저 그냥 베데스다에만 있는 것은 아닌지, 그저 우리가 교회 겉에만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성전 뜰만 밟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것이 마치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거라고 하는 막연한 기대감만 갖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주님께서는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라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물어보고 또 주님께 응답받음으로 그 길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오직 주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정말 그래서 주님께서 어떤 말씀이든지 순종해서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정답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